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.
네, 안녕하세요. 그, 택배인데요.
네?
택배거든요?
네.
그, 최님한테 보낸 물건, 이게 김치인 것 같아요.
네, 김치예요.
근데 이게 터져서 왔어요. 이게, 터- 네, 터져가지고 포장돼서 왔는데, 이게 원래 아이스박스에 포장해야 되는데, 이거 그냥 박스에 포장하셨네요, 보니까.
터졌어요? 보통 우리 그렇게 해도 한 번도 터진 적이 없었는데 여태까지.
이게 터졌는데, 이거 터졌는데, 이거 어떻게 배송을 할까요? 아니면 반품을 할까요?
아니요. 그냥 갖다 주세요. 반품 어떻게 도로 와요 그게. 이 먼 데까지. 그냥
네.
갖다 주세요. 지금 배송하시는 거예요?
배송을 하려고 갔는데 지금 너무 상태가 심각해서 연락을 한번 드렸어요. 다음부터 이게 아이스박스에 꼭 넣어서 배송- 이거 포장 좀 해주세요.
아 이거 그 제가 보낸 거거든요 지금.
그러니까 다음부터 이렇게 그 식품 보내주시면 아이스박스에 포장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 예. 예, 그럴게요. 그냥 보내주세요.
네. 네.
아, 미치겠네, 이걸 어떻게. 재포장, 이걸 어떻게 하지? 아, 이렇게 아이스박스 포장을 해야 됩니다. 제가 재포장을 해드려야 돼요. 이렇게 터져서 오면은, 네, 제가 아이스박스로 구해서 회사에서 다시 재포장.